왜 처음에 스마트 스토어 등록하면은 여기저기서 막 전화 많이 오잖아요. 우리가 무슨 마케팅 업체인데 뭘 해주겠다 이런 식으로 많이 연락이 오는데요. 전 당연히 그거 안 받거나 받아도 뭐 그런 거다 싶으면 끊는 게 국룰이라고 생각을 했었어요. 근데 저 컨설팅을 제가 해드리면서 꽤 많은 분들이 그거에서 돈을 엄청 썼었다, 아니면 쓰고 있다 라고 하시는 분들 계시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은 그런 상술 같은 거나, 그리고 스마트 스토어에서 하면 안 되는 abusing이나 아니면 이건 좀 괜찮다 하는 것들을 좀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. 네, 진행을 할 텐데요. 근데 그 전에 여러분, 당연히 이렇게 막 이것만 하면 무조건 물건이 팔린다, 뭐 이거에 돈만 내면 이제 다음 달부터 물건이 쑥쑥 팔린다, 이런 거 없습니다. 아시죠? 여러분 전략에 따라서 필요한 거 필요한 거 쓰시는 거지, 광고를 쓰시는 거지, 막 무슨 전화 와가지고 우리한테 맡기면 물건 팔아드릴게요 이런 거 존재하지도 않고 존재할 수도 없죠. 장사 이렇게 하는 거 아니죠 우리. 여러분 영상 제가 시청 시간 보니까 거의 다 초반에만 보시더라고요. 그래서 초반에 좀 젊은 사람도 당할 수 있는 마케팅 상술을 하나 알려드리면요, 스마트 스토어 그 live commerce 같은 거 해준다고 연락 오는 업체들이 있습니다. 저도 한번 혹해가지고 미팅까지 했었거든요. 전화로 뭐라고 하냐면, 당신의 상품이 우리가 딱 찾고 있는 상품이다. 뭐 돈 낼 필요 없고 다시, 대신 나랑 퍼센트만 좀 나누자. 우리가 다 지원해 주겠다. 대신 당신의 물건을 공급해라 라고 해서 저를 꼬셔요. 그래서 정작 가면 결론부터 말씀드리면요, 한 육백만 원에서 천만 원 정도 내야 됩니다. 네, 육백에서 천만 원 정도 내면 전문 쇼호스트 구해가지고 그걸로 촬영도 해준다. 전부 맞는 말이거든요. 그리고 심지어 중요한 건 이 포인트예요. 고객을 십만 명에서, 아, 이만 명에서 십만 명까지 모아준다라고 얘기를 해요. 그러면서 저한테, 그러면서 여러분에게 종이를 딱 이렇게 보여줘요. 이게 네이버 스토어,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 뭐 이월 공식 자료인데, 이제 abusing은 절대 못하게 시스템이 되어 있다. 그래서 이 십만 명의 고객이 전부 순수 고객이다. 그러니까 가짜 없다라고 말을 해요. 네, 십만 명, 여러분 연예인도 십만 명 모으기 힘듭니다. 그러니까 십만 명 가짜일 확률이 높겠죠. 그리고 또 여러분 abusing으로 십만 명 잘못 모으면요, 그 스토어 라이브 여러분 스토어로 하실 거잖아요. 날라갑니다. 그대로 날라갑니다. 네, 그러니까 그거 abusing일 확률이 높겠죠. 무조건 그렇다는 건 아니고 그런 업체들이 있으니까 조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라이브가 나쁘다는 건 아닙니다. 제가 아는 사장님 중에 어떤 분은 상품 한 두 개 있는데 어머님들 많은 시간마다 맨날 라이브를 했어요. 네. 그런, 그러다 보니까 찜하기가 하루에 한 두 개씩 늘어나는 식으로, 많이 늘어나는 거 아니죠? 그러다 보니까 나중에 파업까지 크시대요. 어, 그런 판매도 봤습니다. 두 번째로 아마 이 얘기 가장 많이 들으실 거예요. 슬롯, 유효타, 무한타. 이게 무슨 얘기냐면요, 그 클릭을 무한으로 해주겠다는 거예요. 그 슬롯에 넣어서 그 슬롯을, 그거를 하루에 백 개씩, 그게 유한타, 무한타 끝까지 클릭을 해주겠다는 거예요. 그럼 네이버에서는 아이피를 계속 바꿔서 클릭을 하니까 클릭률이 높아져서 상위 노출이 되지 않겠느냐, 이 논리인데요. 제가 공부를 할 때 스마트 스토어를 이 년 전에 처음 시작을 할 때도 이게 뭔지 알고 있었고, 어, 강사님들이 가끔 얘기를 해줬었는데 공부를 할 때요, 명확하게 얘기해주는 사람이 한 명도 없었어요. 이거 해라, 이거 하지 말아라 이렇게 얘기 안 하고 다들 알고만 계세요, 이런 게 있습니다 라고 얘기를 했었거든요. 아마 강사님들도 하셨던 거 아닌가 생각돼요. 근데 이천이십이 년 시월에 최근 로직 큰 변화가 있었잖아요. 아마 이 로직이 당분간 대세로 한 이 년은 갈 것 같은데요. 큰 변화가 있었잖아요. 이때 이후로 제가 딱 말씀드릴게요. 하지 마세요. 음, 스토어 날라갑니다. 예. 지금 많이들 날라가고 순위 엄청 바뀌었거든요. 지금 뭐 좀 영어 스마트 스토어로 날, 난다긴다 하시는 분들 많이 날라갔거든요. 하지 마세요. 날라갑니다. 음. 이거 뭐 더 설명할 거 없습니다. 날, 날라갑니다. 제가 아는 분이 그거예요. 특히 날라간 분이 어깨가 거기에요. 그 뭐죠? 정수기, 여러분 개인 사업인 거 아세요? 정수기 렌탈. 그게 뭐 큰 회사에서 하는 거 하잖아요. 그게 개인이 파는 거예요. 전 몰랐거든요. 그거 스마트 스토어로 크게 하시는 분이 있었는데 막 리뷰도 막 몇백 개, 몇 천 개, 뭐 몇백 개 있었는데 싹 날라갔어요. 그거 그렇게 abusing 맞아서 날라가잖아요. 다시 구세, 구사 회복 못해요. 그거 끝이에요. 그 스토어 죽은 스토어예요. 그거 뭐 잘해가지고 올릴 수 아니에요. 그 리뷰 몇천 개 그거 다 필요 없어요. 날라갔어요. 네. 그러니까 그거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. 장사 진짜 이렇게 뭐 abusing 뭐, 뭐 맡겼다고 해서 장사되고 이런 거 없, 없죠. 우리는 우리만의 전략대로 진짜 모든 상품들이 다 전략이 조금씩 다르거든요. 전략 잘 짜서 키워드 분석해서 어, 그렇게 해야 돼요. 그리고 지인들한테 물건 보내주는 거, 이거 abusing 아닙니다. 네. 지인들한테 물건, 가족들한테 구매 좀 하라고 해가지고 구매, 그 가구매잖아요. 구매 좀 하라고 해가지고 돈 보내주고 물건 좀 보내주는 거, 그거, 그거 abusing 아닙니다. 이게 이천십팔 년도인가? 연도는 정확하지 않습니다. 뭐 사람마다 기억하는 연도가 좀 다르더라고요. 그때는 abusing이었어요. 근데 스마트 스토어 사장님들이 막 뭐라고 했어요, 네이버한테. 아니 그러면 어떡하냐, 우리 처음에 구매수를 늘려야지 일 페이지 뜨는데 가족이나 친척이나 이런 사람한테 안 올리고 어떻게 내 삼, 사 페이지에 있는 내 상품 어떻게 판매를 하냐 라고 해가지고 네이버에서 인정해 줬습니다. 그래서 구매 처음에 이렇게 늘리셔도 돼요. 괜찮습니다. 그리고 저도 그렇게 합니다. 근데 이게 네이버가 좋아하는 행동은 아닌 것 같긴 해요. 가구매라는 게. 그러니까 이게 만약에 여러분이 같은 와이파이로 아이디만 바꿔서 구매를 하면요, 벌점을 맞는다거나 뭐 제재를 맞는다거나 이런 건 없, 없이 구매로 인정은 되는데, 그 다른 아이디로 등록한 그 리뷰 자체는 블락이 돼요. 그쵸? 그러니까 인정은 해주겠다, 대신 내가 좋아하진 않아 라고 되는 거거든요. 그래서 같은 가족 아이디로 좀 구매를 만들 거면 와이파이 끄고 구매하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나쁜 행동 아닙니다. 아니면 어떻게 우리가 리뷰를 써요 처음에. 자, 마지막으로 블로그나 인스타 마케팅 하는 거. 저는 스마트 스토어 로직 자체로 파는 걸 좋아하거든요. 스마트 스토어 로직이 뭐예요? 물건 검색해서 들어와서 눈에 보여서 클릭해서 상세 페이지로 설득하고 파는 거잖아요. 그걸로 파는 걸 좋아해서 이거 블로그나 인스타는 잘 안 해요. 근데 상품에 따라 이걸 브랜딩을 해야 되는 거는 확실히 해야 되거든요. 이 인스타나 이런 걸 해줘야 되는데, 이런 것도 뭐 abusing 아니고요. 괜찮습니다. 괜찮은데 제가 이거를 지금은 안 하는데 예전에 학원을 운영할 때 되게 많이 했었어요. 제 경험을 말씀드리면요, 여러분이 만약에 블로그나 인스타 마케팅 같은 게 필요하다, 사장님들 좀 막연하시잖아요. 그냥 여러분이 개별적으로 그 블로거나 인스타, 인스타그래머한테 직접 연락을 하세요. 그게 그들 수익도 더 커지고 저도 수익이 더 커지기 때문에 그들도 열심히 팔고, 네, 저도 좀 기쁜 마음으로 효과를 보일 수 있습니다. 네, 그래서 이렇게까지 한번 해봤고요. 궁금한 게 있으시면요, 제가 크몽의 스마트스토어 컨설팅도 하고 있습니다. 제가 일 위인데요. 그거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